광진구시설관리공단 소식지 공감터 제사십삼 호 봄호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발행처 광진구시설관리공단 발행인 강호철 편집인 이정우 디자인 및 인쇄 사단법인 아름다운 사람들 공감 이슈 사진으로 만나는 공단 소식. 지금 우리 공단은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제칠 대 상임이사 취임식 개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이월 십이일 제칠 대 신임 신수일 상임이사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신임 상임이사는 향후 삼 년간 공단 경영본부를 총괄해 공단의 효율적인 인력관리와 공공서비스 향상을 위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광진구 거주자 우선 주차 순환 배정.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광진구 전체 십오 개 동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거주자 우선 주차 순환 배정을 실시합니다. 합리적인 주차 문화 정착을 위해 시행되는 거주자 우선 주차 순환 배정은 오는 사월 십팔일까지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재무회계 분야 학습 동아리 활동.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내부 역량 및 조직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하여 재무회계 분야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단은 학습 동아리 운영을 필두로 투명하고 효율적인 인재 경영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직원 대상 금연교육 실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이월 십이일 공단 임직원을 대상으로 금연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광진구 보건소와 연계하여 진행된 이번 교육은 임직원의 건강 증진과 쾌적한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 제삼 기 피알 커뮤니케이터 모집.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뉴미디어 기반으로 고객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욱 효과적으로 고객과 소통하고자 제삼 기 피알 커뮤니케이터를 모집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알 커뮤니케이터는 흥미로운 콘텐츠 발굴 제작뿐만 아니라 관내 소재 대학생 및 관내 거주 청년에게 사회 참여 활동 기회 제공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공단 만들기. 이천이십오 년 해빙기 시설물 안전점검 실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구민 안전확보와 사고 예방을 위해 지난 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오 일간 해빙기 대비 주요 시설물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겨울철 동결 융해로 인한 지반 침하, 구조물 균열, 낙석 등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주요 시설물 및 취약 지역을 집중 점검하고 이상 발생 시 즉시 보수 보강 조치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공단은 구민들이 안심하고 공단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세계공공문화체육센터 응급처치 및 생존수영 안전교육 실시.
공단 세계공공문화체육센터에서는 수영강좌 수강회원을 대상으로 응급처치 및 생존 수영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삼천여 명과 함께한 이번 교육에서는 예상치 못한 수상사고 발생 시 자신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생존 수영의 개념뿐만 아니라 심폐소생술, 자동제세동기 사용법 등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단은 앞으로도 안전한 수영장 운영을 위하여 수상 안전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개 공영주차장 범죄 예방 우수시설 인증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새롭게 운영을 시작한 배나무터공원 공영주차장의 범죄 예방 우수시설 신규 인증을 포함해 총 네 개 공영주차장의 범죄 예방 우수시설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공단은 신뢰할 수 있는 공영주차장을 만들기 위하여 앞으로도 꾸준한 관리와 개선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수 페인트를 활용한 공영주차장 안전사고 예방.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하주차장의 정전 또는 암전 등 비상상황 발생 시 이용 고객의 안전사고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특수 형광물질이 함유된 페인트로 출구 표식을 새롭게 칠했습니다. 응급상황 대비 구급함 점검 시행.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응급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하여 전 소속의 구급함 상태를 확인하고 소모된 의약품을 보충하는 등 구급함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 씨피알 트레이닝 키오스크 설치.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체육시설의 안전확보 및 지역사회 안전문화 확산을 위하여 씨피알 트레이닝 키오스크를 새롭게 설치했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에 방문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심폐소생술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광장동 실내 배드민턴장 이용 고객 대상 안전교육 실시. 광장동 실내 배드민턴장에서는 안전문화 확산을 위하여 시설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겨울철 실내 배드민턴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유형과 우수 대응 사례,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 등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기분 좋은 서비스 제공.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운영 재개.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이 동절기 휴장을 마치고 지난 삼월 십팔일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용 고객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파크골프장 예약 시스템을 간소화하였으며 파크골프장 내 고령 이용자 증가에 따라 현장 근무자를 대상으로 파크골프장 안전관리 전문 교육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공단은 안전하고 전문적인 시설관리로 누구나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장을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계획입니다. 봄맞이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 및 노상 공영 주차장 환경 정비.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봄을 맞아 주요 주차시설에 대한 환경 정비를 실시하였습니다. 먼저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과 주변 배수로까지 무단 폐기물을 수거하는 등 대청소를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노후된 공영주차장 주차관리소를 새롭게 정비하여 도시미관뿐만 아니라 근로자 근무 환경까지 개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 연휴 기간 공영주차장 무료 개방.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설 연휴 기간 광진구를 방문하는 방문객과 구민의 주차 편의를 위하여 노상 및 노외 주차장 오 개소를 무료로 개방했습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농구대 교체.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지난 이월 사 층 대체육관에 설치된 노후 농구대를 전자동 이동식 농구대로 모두 교체했습니다. 공단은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환경 제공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공단. 중곡문화체육센터 원예 봉사활동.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지난 삼월 십삼일 관내 장애인 복지시설 하나인 장애인 주간보호센터와 함께 원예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꽃꽂이, 식물 심기 등을 함께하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포용력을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광진문화예술회관 시니어 보드게임 특강. 광진문화예술회관에서는 지난 이월 이십일 지역주민 열 명을 대상으로 시니어 보드게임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놀이활동을 넘어 중장년의 인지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사회적 공감대 형성과 정서적 안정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양종합사회복지관 배식 봉사활동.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이월 십사일 자양종합사회복지관에서 관내 어르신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는 배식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제일 차 사랑나눔 단체 헌혈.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이월 칠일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사랑나눔 단체 헌혈을 진행했습니다. 공단은 혈액수급 안정화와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지속적으로 헌혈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창출 및 운영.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쾌적한 주차장 환경 조성과 노인 인력 개발 및 일자리 창출을 위하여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사업을 운영합니다. 공단은 이번 사업을 통해 공영주차장 환경미화 및 공영주차장 공중화장실 관리 등 깨끗한 주차장 환경 조성과 효율적 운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감 이에스지. 공단 이에스지 경영활동. 이. 환경. 관내 가로수 및 띠녹지 나무 돌보미 활동. 태양광 발전시설 자체 점검. 친환경 제설제 구매 및 사용. S. 사회. 정기기부 캠페인 참여를 통한 착한 일터 현판 증정식. 노사문화유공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 광진구시설관리공단 노동조합 수상. 광진구시설관리공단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주식회사 메이크인 시니어 인턴십 일자리 창출 사업 업무 협약식. 보건복지부 및 한국보건복지인재원 주관 인구문제 인식 개선 릴레이 캠페인 동참. G. 거버넌스.
설명절 대비 공직기강 확립을 위한 제이천이십오 다시 일 호 청렴예보제 발령. 신규 입사자 대상 클린 신고, 익명제보 시스템 교육 실시. 영리 업무 금직 및 겸직 허가 관련 제도 검토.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성과관리위원회 개최. 공감투게더, 고객과 함께 소통하는 공단. 이천이십오 년 씨이오 스킨십 경영 운영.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삼월 십일일 광진구민체육센터에서 다이어트 댄스로빅 강좌 고객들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씨이오 스킨십 경영을 진행했습니다. 씨이오 스킨십 경영은 고객 경험을 기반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씨이오가 직접 고객과 소통하는 활동으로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범 운영을 거쳐 올해 본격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공단은 이번 씨이오 스킨십 활동을 통해 현장에서 고객의 의견을 직접 경청하고 반영함으로써 고객 중심의 서비스 품질 향상에 더욱 주력할 계획입니다. 광진문화예술회관 민화행궁중화 강좌 수강생 전시회 시공연화. 광진문화예술회관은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인사동에 위치한 경인미술관에서 민화행궁중화 수강생 전시회 시공연화를 개최했습니다. 총 열아홉 명의 수강생이 참여한 이번 전시회는 민화를 통해 앞선 세대의 삶을 마주하고 표현하였으며 그림으로 시간과 공간을 연결한다는 의미를 담아 진심을 전했습니다. 광진구립도서관 주민참여 인문학 주제 공모. 광진구립도서관에서는 삼월 한 달간 주민참여 인문학 주제 공모를 실시했습니다. 주민참여 인문학은 광진구민이 직접 제안하고 도서관이 운영하는 참여형 인문학 프로그램으로 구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주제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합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어린이 실내 놀이체험. 광진구민체육센터 유아스포츠단은 어린이들의 신체 발달과 사회성 향상을 위하여 실내 놀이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아스포츠단 운영 마무리 행사로 개최되었으며 단원들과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차산 숲속 도서관 인문학 프로그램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 운영. 아차산 숲속 도서관에서는 지난 일월 이십일 변화하는 사회 트렌드에 대한 인문학적 통찰을 제공하고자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주제 도서를 선정하고 관련 분야의 전문가를 초빙하여 지역 주민들의 지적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광진정보도서관 웹툰 창작 체험 프로그램 운영. 광진정보도서관에서는 웹툰 제작에 관심 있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웹툰 창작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스토리, 연출, 캐릭터 디자인, 인체 구성, 배경 등 웹툰 창작에 필요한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웹툰 작가가 작품을 창작할 때 거치는 모든 과정을 클립 스튜디오와 와콤 기기를 활용해 직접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초반, 심화반, 성인반으로 나누어 수준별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특히 심화반에서는 더욱 심도 깊은 창작 기법을 배우고 개별 질의응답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월 대보름 맞이 고객 참여 이벤트 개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에서는 지난 이월 십이일 정월 대보름을 맞아 이천이십오 년 정월 대보름 맞이 고객 참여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독서왕, 거주자 우선 주차 배정, 철인 삼 종 경기 참가, 영어 그림책 만들기, 파크골프 입문 등 올해 공단 시설을 이용하면서 이루고 싶은 계획이나 목표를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단은 앞으로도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공감 체인지, 고객님의 소중한 의견을 직접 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민참여 예산 제안 사업 반영 결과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이천이십사 년 주민참여 예산 공모에서 선정된 제안을 이천이십오 년 예산 편성에 반영하여 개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서 삼월까지 진행된 공모 사업을 아래와 같이 알려드립니다. 주민이 직접 제안한 내용을 공단 운영에 반영하면서 소중한 예산이 알차게 사용될 수 있었던 좋은 사례였습니다. 광진문화예술회관 수영장 샤워실 수전 교체, 광진문화예술회관 수영장 샤워장에 설치된 노후 샤워기를 모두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 자양체육관 남녀 탈의실 공조설비 구축, 자양체육관 샤워실 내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환풍순환 통로를 새롭게 만들고 대용량 공조기로 교체를 완료하였습니다. 주민참여 예산 제안 사업 공모는 주민이 직접 제안한 사업을 예산 편성에 반영하는 사업으로 광진구민 누구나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습니다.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 참여를 확대하고 지방재정의 투명성과 건전성 제고를 위해 진행되는 사업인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고객의 의견은 작은 소리도 크게 경청하겠습니다.
광진 구민체육센터 관람석 소파 가죽이 찢어졌어요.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시설 이용 고객에게 쾌적한 시설 환경을 제공하고자 관람석 소파를 대상으로 천가리를 실시했습니다.
광진광장 공영 주차장 주변의 불법 주차 때문에 주차장 진입이 어려워요.
원활한 주차장 진입을 위하여 광진광장 공영주차장 진입로에 차선 규제봉을 설치하였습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태극기가 오래된 것 같아요.
광진구민체육센터에 설치된 태극기, 서울시기, 광진구기를 새롭게 교체해 미관을 개선했습니다. 그 외 개선 내용.
오십 플러스 동부 캠퍼스 공영주차장 입구 차임벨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오십 플러스 동부 캠퍼스 입출구 차임벨 음량을 조절해 고객 불편을 최소화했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 겨울방학 특강을 봄방학에도 계속해주세요.
중곡문화체육센터는 겨울방학 특강 운영 결과 만족도가 높았던 네 개 강좌, 소도구 필라테스 등에 대해 봄방학 특강으로 개설하여 운영했습니다.
광진구립도서관 맘스책방 서비스 이용기간을 늘려주세요.
광진구립도서관은 임산부 무료 택배 서비스인 맘스책방의 이용기간을 아기 생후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로 연장하였으며 도서 대출 기간도 이십사 일에서 삼십 일로 늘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는 보다 여유롭게 맘스책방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예약 시스템이 불편해요.
광진구 중랑천 파크 골프장은 고객 편의 향상을 위하여 예약 절차를 간소화하고 직관적으로 변경하는 등 홈페이지 내 예약 시스템 개선을 실시했습니다. 공간 클래스, 공간 프로그램 등 각종 안내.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여름학기 문화강좌 수강생 모집. 수강기간 유월에서 팔월, 삼 개월 과정. 운영강좌, 어학인문 예술취미, 어린이 토요강좌 등. 대상시설 광진문화예술회관 광진구민체육센터, 중곡문화체육센터, 자양문화체육센터. 접수 일정, 재등록 오월 일일 목요일에서 구일 금요일, 신규 등록 오월 십이일 월요일에서 십사일 수요일, 전체 접수 오월 십오일 목요일에서 삼십일일 토요일. 접수 방법, 선착순 접수 광진문화예술회관 열 시, 그 외 시설 아홉 시부터. 방문, 각 센터 접수처, 온라인 광진구시설관리공단 통합 예약 시스템. 문의 광진문화예술회관 공이이 공사구 사오칠공, 광진구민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공공, 중곡문화체육센터 공이삼 사공팔 사구공공, 자양문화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오공. 자세한 사항은 통합 예약 시스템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유스포츠 피클볼 운영. 수강기간 일 개월. 내용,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의 요소를 결합한 라켓 스포츠. 운영시간 월수 아홉 시부터 열 시 이십 분까지, 월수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정원, 각 스무 명, 장소 사 층 대체육관, 수강료 육만 원. 신청기간 매월 이십이일부터 선착순 마감 시까지, 이십이일이 주말일 경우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신청 방법, 온라인 신청, 광진구시설관리공단 통합 예약 시스템 또는 방문. 문의 광진구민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공공. 광진정보도서관, 아차산 숲속 도서관 스탬프 투어 봄날, 도서관을 걷다. 대상, 광진구립도서관 회원 누구나. 일시, 사월 이일 수요일에서 팔일 월요일. 장소, 광진정보도서관 메이커스페이스, 아차산 숲속 도서관. 내용, 광진구 대표 벚꽃 명소인 광진정보도서관부터 아차산 숲속 도서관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각 도서관에서 스탬프 투어도 즐겨보세요. 아울러 이번 행사 기간에는 광진정보도서관 메이커스페이스에서 무료 장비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 사전 신청 없이 현장 방문 후 참여. 문의 광진정보도서관 공이이 공사구 이구이사. 이천이십오 년 제삼 회 도서관의 날 기념행사. 꿈을 키우는 씨앗, 도서관에 묻다. 이천이십오 년 제삼 회 도서관의 날을 맞아 도서관 주간의 다채로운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광진구립도서관과 함께 사월을 색다르게 채워보세요. 광진정보도서관 사월 십이일 제삼 회 광진시작대회 사월 십이일에서 오월 삼일 독서습관 챌린지 독서마라톤 삼 주간의 독서 기록 사월 이일에서 칠일 광진정보도서관 메이커스페이스 아차산 숲속 도서관 벚꽃 스탬프 투어 봄날 도서관을 걷다. 자양한강 도서관 사월 이십일 백유연 작가와의 만남 목련만두와 나누는 마음 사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과어로 잡지 나눔 행사 사월 십사일에서 십팔일 텍스트 힙 내가 뽑아보는 랜덤 필사 사월 십이일에서 십팔일 신나는 에이알 도서관 탐험 사월 십이일에서 십팔일 기념사연 공유나에게 자양한강 도서관이란 사월 십삼일과 사월 이십일 대화와 토론이 있는 브이알 북클럽 중공문화체육센터 도서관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원화 전시 우리는 당신에 대해 조금 알고 있습니다. 사월 십이일 도서관의 날 특별행사 영화 상영, 다큐 상영, 방탈출 게임 포토존 운영 등 사월 십칠일 특강 황선엽 저자 단어가 품은 세계 사월 십사일에서 십팔일 지역 초등학교 연계 프로그램 찾아가는 윌슨 구이제 삼동 도서관 사월 십일일에서 십이일 도서관 X 독립서점 연계 도파민 마켓 운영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이백 페이지 이하의 틈새책 목록 제공 사월 이십육일 육십 분간 집중해서 책 읽기 북다이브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한 문장 한 페이지 메모 인쇄기를 통해 인쇄 사월 십이일 안철우 작가와의 만남 도파민 밸런스 자양제 사동 도서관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원화 전시 도서관 주간 방문 참여 이벤트 사월 십칠일 김기태 작가와의 만남 군자동 도서관 사월 사일 어서와요 달평시 인형 만들기 사월 칠일 최민지 작가와의 만남 문어 목욕탕 사월 십사일 구선아 작가의 서평 쓰기 특강책 읽다 절규할 아차산 숲속 도서관 사월 십이일에서 십팔일 동원의 컷 사월 이십삼일에서 삼십일 과어로 잡지 나눔 행사 사월 십칠일 신지은 작가와의 만남 유물멍 사월 십이일 김중석 작가 라이브 드로잉 and 저자 강연 사월 이일에서 칠일 광진정보도서관 메이커스페이스 아차산 숲속 도서관 벚꽃 스탬프 투어 봄날 도서관을 걷다. 광진어린이 영어도서관 사월 일일에서 십삼일 나, 독, 자. 나만의 독서 자세를 소개합니다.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Monthly Table Activities 봉투에 꽃을 그려 씨앗을 담아가는 프로그램 사월 일일에서 삼십일 루카가 대신 읽어드립니다. 사월 십이일 Read Around the Library 공연 프로그램 클래식 연주, 스토리텔링, 드로잉 사월 이십육일 이경희 작가와의 만남 책 읽는 고양이 석공치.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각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알쓸 공식, 알아두면 쓸모있는 공단 소식. 서울 야외 도서관 광진 원더랜드, 다가오는 오월 서울어린이대공원에서는 서울 야외 도서관 광진 원더랜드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일 회 어린이 정원축제와 함께하는 이번 행사에서는 자연 속에서 책과 문화 콘텐츠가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운영기간 오월 오일 월요일에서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 칠 주, 총 십육 회. 운영장소 서울어린이대공원. 프로그램 내용 독서 공간, 힙한 독서존, 힙한북 캠핑존, 특화 공간, 만화방, 음악방, 책처방, 책 읽는 키즈카페, 놀이공간. 문의 아차산 숲속 도서관 공이 공사구 이구칠일. 아차산 숲속 도서관 과어로 잡지 나눔 행사. 대상 광진구립도서관. 정회원 장소 아차산 숲속 도서관. 기간 사월 이십삼일에서 삼십일. 도서관 운영시간 내 방법 현장 방문 후 수령. 문의 아차산 숲속 도서관 공이 공사구 이구칠육. 임산부 무료 도서 택배 서비스 맘스 책방 이용 대상 및 대출 기간 확대. 변경 내용 대상자 기존 칠 개월 이상 임신부 및 십이 개월 이하 영아를 둔 부모 중 일 인. 변경 칠 개월 이상 임신부 및 이십사 개월 이하 영아를 둔 부모 중 일 인. 대출 기간 기존 이십사 일, 변경 삼십 일. 대출 기간은 택배 발송 기간을 포함하고 있으며 연장이 불가능합니다. 관면문의 광진정보도서관 공이삼 사삼칠 오공구이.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네 개 노상공영 주차장 무료 개방. 대상 네 개 공영주차장 이백오십팔 면. 동서울 호텔길 구십삼 면 광진구 구의강변로 삼십팔 일대. 송림기 사식당길 육십육 면 광진구 자양번영로 칠십구 일대. 중곡 복개천길 칠십이 면 광진구 긴고랑로 육십팔 일대. 영동교 전통시장길 이십칠 면 광진구 동일로 십 길 일대. 문의 주차사업부 공이이 공사구 사오사공. 스포츠활동 인센티브 튼튼머니 적립 안내. 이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튼튼머니 적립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아차산 배수지 체육공원에서도 튼튼머니를 적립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 사 세 이상 스포츠 활동에 참여 중인 공단 이용 고객, 기간 적립기간 이월 삼일에서 십일월 삼십일, 전환기간 이월 십칠일에서 십이월 이십일일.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적립 가능 시설, 광진문화예술회관, 광진구민체육센터, 중곡문화체육센터, 자양문화체육센터, 아차산 배수지 체육공원. 참여 방법, 운동 시작 전 후 시설 내 부착된 큐알코드, 인증 최소 삼십 분 이상 운동 시 인정, 적립금액 일 회 천 포인트 주 삼 회 연간 최대 오만 포인트, 포인트 사용, 제로페이 변환 후 병원, 약국부터 스포츠 강좌 등록까지 가능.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 중곡문화체육센터 수영장 무료 개방. 이용 방법, 장애인 복지카드 소지자, 확인 후 자유수영 정원 내 입장, 문의 중곡문화체육센터 공이삼 사공팔 사구공공. 중곡문화체육센터 양심 우산 대여 서비스 개시. 이용 방법, 비오는 날 중곡문화체육센터 이 층 접수처에서 대여, 이용 후 자율 반납, 대여기간 칠 일, 문의 중곡문화체육센터 공이삼 사공팔 사구공공. 공단 탐방, 공단 시설 들여다보기. 광진구민체육센터 스마트 도서관, 도서관 접근성 향상을 위해 광진정보도서관 입구에 있던 스마트 도서관을 광진구민체육센터로 이전했습니다. 스마트 도서관이란 도서관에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책을 빌리고 반납할 수 있는 시스템. 광진구 스마트 도서관 위치 일 군자역 오, 칠 호선 오, 육 번 출구 방향. 이 구의역 이 호선 사 번 출구 방향. 삼 중곡문화체육센터 도서관 정문. 사 자양한강 도서관 출입구. 오 광진구민체육센터 정문. 대출 건수 일 회당 두 건, 대출기간 십사 일. 이용 방법 광진구립도서관 회원가입 후 광진구 통합도서관 앱 또는 회원카드로 책 대여 반납, 상호대차 서비스 가능. 광진통통 지금 공단 공식 유튜브 채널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콘텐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단은 나의 작고 소중한 중곡문화체육센터에서의 행복한 하루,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랜선 탐방, 광장동 배드민턴장을 소개합니다. 오늘 하루 운동, 오늘 하루 골프, 몸통 회전, 오늘 하루 헬스, 서킷 트레이닝. 공감 스토리, 나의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이야기. 공단 시설을 이용하면서 생각했던 따뜻하고 고마운 고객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윌슨과 함께 성장한 우리 쌍둥이, 하태경님. 안녕하세요. 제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천십팔 년 십일월생 오 세 여아 쌍둥이가 있습니다. 내년이면 곧 초등학교에 가게 되는데 작년부터 저는 아이들이 혹시라도 한글을 다 습득하지 못하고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여러모로 본인들이 힘들어질 생각을 하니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종종 방문하는 중곡역 근방 서울시 키즈카페를 이용하고 바로 근처에 있는 중곡문화체육도서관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일 층에 어린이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었고 들어가자마자 입구에 커다란 곰인형 윌슨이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한걸음에 달려가 인형을 만지고 뽀뽀도 하고 옆에 앉아보며 좋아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도서관에서는 어린이들의 독서 행위에 동기를 부여하고자 윌슨이라는 인형에게 책을 읽어주면 작은 과자 선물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에 그 선물이 받고 싶어 책을 찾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한글을 어느 정도 익힌 첫째와 다르게 둘째는 너무 어려워하였지만 쉬운 책 위주로 한자 한자 윌슨 옆에 앉아 더듬더듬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윽고 우리는 매주 윌슨에게 책을 읽어주러 가게 되었습니다. 한글을 모르던 둘째는 갑자기 첫째와 경쟁심이 생겼기도 했지만 윌슨에게 책을 읽어주는 행위 자체가 정말 뿌듯하고 기쁨으로 다가와 열심히 한글을 터득하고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첫째는 점점 수준 있는 책을 읽을 정도로 실력이 향상되었고 이제는 스스로 책을 검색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던 분들이 계셨습니다. 바로 사서 선생님들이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께서 얼마나 친절하신지 아이들을 만날 때마다 이름을 불러주며 오늘은 무슨 책을 읽었는지 묻고 다 읽은 친구에게 칭찬을 아낌없이 해주시며 작은 고사리 손에 과자와 젤리를 쥐어주셨습니다. 사서 선생님들이야말로 아이들이 책 읽기에 흥미를 갖고 가장 큰 동기부여를 해준 장본인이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아이들은 윌슨에게 책 읽어주러 가지 않냐고 묻습니다. 늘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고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 손에 스마트폰을 쥐어줬던 제 자신이 부끄럽고 미안할 때가 많았는데 도서관에 가서 관심 있는 책을 둘러보게 하고 스스로 찾아보고 읽어볼 수 있는 여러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었던 이런 고급 시설이 제 주거지 주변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이들은 이제 한글을 술술 읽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지내는 시간이 즐겁고 행복했다고 말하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내가 주입식으로 한글을 익히게 하려 했던 생각이 매우 편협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은 선생님은 바로 도서관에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광진시설관리공단이 지금처럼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좋은 양분을 줄 수 있도록 잘 유지해 주시고 발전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발행일 이천이십오년 사월 오일 발행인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 강호철, 편집, 감사홍보실.